비교적 약체로 평가받는 호주를 상대로 힘겹게 승리한 영국 감독은 손흥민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었다. A매치 기간을 맞아 경기를 치른 전 세계 수많은 국가 간 희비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에선 중국과 일본이 커다란 충격을 받은 듯 연일 관련 기사를 쏟아내기 바빴는데 이유는 당연히 손흥민의 존재였고 더 정확히는 그를 가진 한국이 눈물나게 부럽다는 반응이 주를 이뤘는데요. 중국 팬들은 이제 중국은 한국의 발 뒤꿈치도 따라가지 못하는 지경이 됐고 더 이상 같은 차원의 축구가 아니므로 비교할 필요가 없다며 축구에서만큼은 그 누구보다 냉철한 판단으로 자국의 현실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일 정도였습니다. 틈만 나면 손흥민을 깎아 내리기 바빴던 일본 역시 손흥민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괴물들이 즐비한 이피엘에서 역대급 퍼포먼스로 무려 한 달이 넘도록 영국 내에서 극찬 세례를 받고 있다. 라며 그냥 잘한다는 칭찬을 넘어 손흥민을 신격화할 정도로 바짝 엎드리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사실 비교가 가능하려면 어느 정도 레벨이 맞아야 하는데 그동안 한국에게 절대로 질 수 없다는 자존심 때문인지 어떻게든 이악 물고 손흥민과 비교를 이어왔으나 이피엘 대표 괴물 홀란보다 높이 평가받을 정도로 손흥민이 영국에서 역대급 퍼포먼스를 자랑하자 결국 일본은 미토마와 엮기보다 차라리 손흥민을 우상화해 정신적 타격을 최소화하는 선택을 했던 건데요. 끝까지 손흥민과 자국 선수들을 비교한다면 오히려 비참해질 정도로 격차가 심해졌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그게 전부가 아니었다는 건데요. 일본은 최근 캐나다를 사 대 일로 꺾으며 역대 가장 강한 스쿼드로 이제 유럽에 뒤지지 않는다며 자화자찬하기 바빴는데 한국이 튀니지를 사 대 영으로 꺾자 마치 찬물을 뒤집어 쓴 것처럼 순식간에 고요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거 일본이 영 대 삼으로 참패한 튀니지를 한국이 꺾은 것 외에도 그동안 수차례 확인했음에도 애써 못 본 척하던 이강인이 두 골을 몰아넣으며 맹활약한 것과 튀니지의 모든 선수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무릎 꿇려버린 김민재를 보며 일본의 공격진도 비슷한 결말을 맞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었기 때문인데요. 일본 입장에서 손흥민을 따라가기도 벅찬 마당의 국가대표팀에선 잠잠하다던 평가를 받던 이강인과 김민재의 활약은 한마디로 날벼락이 따로 없었으며 그 외에도 피지컬이 강점인 조규성과 손흥민이 언급한 한국에서 가장 저평가된 이재성 등 인재들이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었고 특히 가장 충격이었던 건 정작 손흥민은 벤치에 앉아 있었다는 겁니다. 즉 한 번도 패배를 상상해본 적이 없던 일본은 조금씩 드러나는 한국의 본 모습에 긴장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때문에 일본은 곧 다가올 튀니지와의 일전의 사활을 걸어 한국과의 격차가 없음을 증명해야 하는 입장에 놓였는데 다만 승리한다고 해도 한국은 손흥민이라는 카드를 아낀 만큼 양국 간 격차는 이미 벌어졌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게다가 손흥민에 대한 평가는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더 좋아져만 갔는데 오죽하면 영국 매체들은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손흥민을 세계 최고의 공격수로 꼽을 정도였는데 이피엘 초반 여덟 경기에서 놀라운 활약을 보여준 선수는 손흥민을 포함해 알렉산더 이삭과 모하메드 살라가 있지만 만약 이 중 단 한 명을 뽑아야 한다면 의심의 여지 없이 손흥민을 선택할 것이다. 그는 이번 시즌 토트넘 핫스퍼의 주연을 맡아 중요한 경기마다 골을 넣고 있는데 아스날의 안방에선 오히려 손흥민이 주인공이 됐고 클롭 감독은 알고도 못 막는 그를 보며 헛웃음을 삼켰다. 최전방 공격수로 포지션 이동 후 그와 같이 활약할 수 있다는 사실을 직접 보지 않았다면 아마 믿지 못했을 것이다. 라며 손흥민의 엄청난 결정력을 주목하는 동시에 한국을 넘어선 듯 설레발치던 일본을 시무룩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손흥민을 언급하며 영국인들을 깜짝 놀라게 만든 의외의 인물도 있었는데요. 그 주인공은 영국 대표팀의 사우스게이트 감독으로 그가 호주와의 친선 경기 직후 손흥민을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역대급 스쿼드로 평가받는 잉글랜드가 상대적 약체 호주를 상대로 진땀승을 거둔 이후 손흥민이 언급돼 많은 이목이 쏠릴 수밖에 없었고 맨시티의 왼쪽 윙어이자 잉글랜드에서도 활약 중인 잭 그릴리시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제 우리가 우승할 차례다. 케인과 벨링엄 그리고 사카와 포든, 래시포드와 라이스까지 지금껏 내가 본 스쿼드 중 최고라고 말할 수 있다. 라며 김칫국을 마셨는데 드러난 경기에선 잉글랜드가 가까스로 한 점을 기록해 역대급 스쿼드라고 자화자찬하기엔 부끄러운 경기력으로 차라리 그릴리시가 겸손했다면 중간이라도 갔을 거라는 비판을 들어야만 했는데요. 문제는 아직까지도 찾지 못한 최전방 공격수 구성으로 사실상 케인과 메디슨은 조합 실패로 평가받고 있으며 손흥민이 얼마나 대단한지만 되새김질하는 씁쓸한 결과를 인정해야 했습니다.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케인이 최근 소속팀에서 잠잠했던 것과 메디슨이 날아다녔다는 점을 적극 반영한 듯 이번 경기에선 케인을 벤치에 앉히는 강수를 두며 메디슨을 밀어주는 선택을 했는데요. 결과는 안타깝게도 실패나 다름없었는데 주요 원인으로 떠오른 건 다름 아닌 손흥민이었습니다. 영국을 다 뒤져봐도 손흥민 같은 선수가 없어 역대급 선수단이 있어도 폭발력을 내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과 함께 전문가들은 사우스게이트 감독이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해도 결국 제자리 걸음을 이어가고 있다는 비판을 쏟아냈는데 케인과 메디슨 모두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결국 제이의 손흥민밖에 없다는 게 이번 경기를 통해 드러나 잉글랜드 대표팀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 케인과 메디슨을 함께 기용하면 메디슨이 존재감을 잃었고 그렇다고 케인을 제외하면 골을 넣어줄 마땅한 공격수가 없었는데 토트넘에서 수많은 창의적 패스를 생성해내는 메디슨을 뺄 수도 없는 노릇이니 사우스게이트 감독은 머리가 아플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동시에 이쯤 되면 궁금하지 않을 수 없는 하나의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대체 어떻게 손흥민은 이들과 호흡하면서도 완벽한 경기력을 보였는가에 대한 것으로 결론부터 말하자면 오직 손흥민만이 가능한 특별한 재능 때문이라고 할 수 있다. 손흥민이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러는 거냐고 반문할 수 있는데 날고 긴다는 선수들이 모두 모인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손흥민의 고효율적인 움직임을 재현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며 이는 동시에 맨시티를 비롯한 이피엘의 빅클럽들이 손흥민을 두려워하며 그를 영입하고 싶어하는 이유이기도 하다. 사우스게이트 감독도 나름대로 손흥민의 역할을 조금이라도 재현하기 위해 갖은 방법을 시도했는데 그릴리시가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등 활약을 보이는 듯했으나 케인을 제외하고 얻은 대가라고 하기엔 초라한 성적이었으며 지금의 전술을 그대로 이어갈 경우 잉글랜드의 자칭 역대급 스쿼드는 상대팀에게 별로 위협이 되지 않을 전망이다. 이론상 스피드와 결정력, off the ball 움직임, 이 세 가지만 갖추면 누구라도 손흥민을 흉내낼 수 있지만 전 세계를 대상으로 살펴봐도 아직까지 어느 누구도 그를 흉내조차 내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며 가장 큰 장점으로 알려진 결정력과 위치에 구애받지 않는 양발을 제외했는데도 이 정도의 격차를 보이는 만큼 다가올 이적 시장에서 손흥민의 가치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라며 아무도 손흥민의 역할을 소화할 수 없는 영국은 사실상 고평가된 셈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잉글랜드의 사우스게이트 감독도 인터뷰를 통해 비슷한 뉘앙스의 발언을 남겼는데 호주의 탄탄한 수비 조직력에 고전했으나 끝까지 최선을 다해 승리를 쟁취한 선수들이 자랑스럽다. 라며 짧은 소견을 밝혔는데 다만 현지에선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에 비판이 쏟아졌던 만큼 기자들도 가시돋친 질문을 쏟아냈는데요. 특히 손흥민 같은 공격수를 하루빨리 찾아야 한다는 기자의 지적에 그는 손흥민은 농담이 아니라 정말로 마법을 쓰는 것 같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다. 다만 우리 선수들도 충분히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만큼 믿고 기다려준다면 반드시 성과로 보답할 수 있을 것이다. 라며 손흥민을 칭찬하는 한편 선수들을 믿고 지켜봐달라는 말을 남겼습니다. 사실 손흥민 같은 선수를 갑자기 찾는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됐기에 영국 내에서도 답답한 분위기가 이어졌고 일각에선 손흥민은 진작에 해리 케인을 앞질렀다는 평가까지 나오는 상황인데 사실 손흥민은 진작에 케인을 뛰어넘었다. 다만 영국 내에서 케인이 다년간 다져놓은 입지가 있었기에 그동안 쉽사리 인정을 하지 않았을 뿐이다. 하지만 손흥민은 매 경기 엄청난 실력으로 이피엘을 진동시키며 도무지 꺾이지 않던 케인에 대한 영국인들의 맹목적인 신앙심을 무너뜨렸다. 만약 아직까지 케인이 손흥민보다 뛰어나다고 말한다면 누워서 침을 뱉는 것과 마찬가지인 상황이 된 것이다. 그만큼 손흥민은 엄청난 활약을 보이고 있다는 뜻이며 반면 영국 대표팀에 소집된 케인은 좀처럼 동료 선수들과 시너지를 내지 못한 채 불협화음을 이어가 눈에 띌 정도의 격차를 보이고 있어 영국 팬들뿐만 아니라 감독인 사우스게이트의 한숨이 앞으로도 깊어질 전망이다. 라며 고집세기로 유명한 영국 내에서 손흥민은 오직 실력만으로 분위기를 반전시켰다고 설명했는데요. 때문에 현지에선 다음과 같은 평가까지 나왔습니다. 영국인들이 대표팀 경기력에 좀처럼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는 순전히 손흥민 때문이다. 그의 결정력과 off the ball 움직임에 익숙한 팬들에게 현재 잉글랜드 대표팀의 경기력은 답답함 그 자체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이상 오늘은 투데이였습니다.